야, 아니 의원님, 아니 우리 동네에 세종문화회관이 생기나요?
그것도 모르셨어요, 아직까지? 내가 8년이 걸린 거예요, 8년이.
8년?
8년.
아니, 사실은 여기가 시장통이고 어떻게 보면 주택가이기도 하는데 갑자기 우리 동네 세종문화회관이 생긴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사실은 이 샌드 아티스트 아닙니까? 예술인으로서 너무 기분이 좋은 거예요.
그렇죠. 예술인으로 기분이 좋지만 저기 주무시는 아파트의 저분들이 너무 좋아.
네네. 아우, 진짜 사실은 뭐 이 동네에서 오래 살았는데 이 넓은 땅이 저는 사실 뭔가 했어요.
그럼. 이게 발표된 지 벌써 몇 달이야. 5개월이 됐는데 이제 아시면 어떡해.
이제 오늘 이후로 많은 분들이 알 건데, 아, 그럼 이렇게 멋지게 지어지는 거예요?
Non più udrai farfallon amoroso, notte e giorno d'intorno girando, delle belle.
2층 이상, 300석, 서울시향 다 그래.
네. 어우.